안녕하세요. 18살 신성고등학교 2학년 이규민이라고 합니다. 처음엔 안 믿었어요. 어떻게 PGA 투어를 나갈 수 있나, 아마추어가. 우승하고 확정이 되는 순간 너무 어안이 좀 벙벙하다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. 프로 무대를 너무나 한번 뛰어보고 싶어가지고 좀 간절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 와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때도 제가 우승권이 아니었거든요. 또 우승권이 아닌데 마지막 날 어떻게 잘해가지고 우승해가지고 친구들도 많이 축하해주고 되게 기분 좋았어요. 뭔 개인적인 일이 없을 때 항상 오전 학교 갔다가 오고 이제 연습을 하는데 제가 좀 이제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샷은 많이 못해요. 그래서 숏 게임 위주로 좀 많이 연습하고 있어요. 운동 갖고 힘들다 하면 안 되죠. 운동선수가 그래도 할 거는 하고 해야죠. 학교 3학년 10월 달에 시작하게 됐는데 저희 사촌 형이 프로골퍼인데 옛날에 저희 사촌 형 연습장 따라가던 게 옛날에 기억이 남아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요. 골프를 시작하게 됐어요. 대회는 이제 초등학교 제가 사실 잘 못 쳤어요. 너무 우승하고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하게 된 것 같아요. 5, 6학년 때부터 이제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 하는 식으로 열심히 계속 했죠. 제일 기뻤던 때는 이제 이번에 코치선대 우승해가지고 CJCUP 나간다고 확정됐을 때가 뭐 제일 기뻤던 것 같아요. 힘들었을 때는 이제 중학교 2, 3학년 때 되게 아깝게 상비군이 안 됐어요. 2년 연속. 그때가 아마 제일 힘들었을 때인 것 같아요. 내 미래를 기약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그때는 잊어버리고 바로 열심히 해가지고 잘 이겨낸 것 같아요. 호흡을 좀 많이 해요. 기분이 붕 떠있는 느낌을 잘 가라앉히고 다시 차분히 치는 그런 성격이에요. 공격적인 플레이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무리하게 공략하지는 않고요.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좀 질르는 걸 되게 제가 좋아해요. 제가 승부사기를 좀 있는 것 같아요. 세컨 아이언샷을 좀 남들한테 좀 잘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, 그 부분에 좀 기대. 김시우 프로님 아이언샷 할 때 펀치샷을 되게 잘하시거든요. 펀치샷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최경주 프로님, 제가 최경주 재단이거든요. 네, 그래서 전에 한번 뵌 적이 있어요. 워낙 슈퍼스타이기도 하시고 유명하시잖아요. 근데 그런 걸 불구하고도 되게 다 잘해주시더라고요. 이름도 하나하나 다 기억하시면서 그게 되게 멋있던 것 같아요. 너무 영광이죠, 만나는 것 자체로도. 근데 일본 투어에서 꼭 봤으면 좋겠어요. 5년 뒤, 10년 뒤 모습을 봤으면 더 좋고요. 이번 이 CJCUP 이제 나가게 된 계기로 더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에 멋진 프로 돼서 뵙겠습니다.